바람이 실어다준 작은 씨앗 하나가 거친 들판을 뚫고 굳건히 뿌리내리는 순간처럼 여러분의 삶에도 예상치 못한 행운의 기운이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매일의 분주함 속에서 잠시 멈춰서서 나 자신에게 주어진 운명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본 적 있으신가요? 이 시간은 단순한 숫자를 쫓는 시간이 아닙니다. 우주가 여러분에게 보내는 고요하고도 확실한 신호들을 함께 해독하며 내면의 지혜와 우주의 기운이 만나는 성스러운 순간입니다. 로또 번호는 바로 그 신호들을 담아낸 운명의 암호와 같습니다. 깊은 명상과 분석을 통해 그 암호를 풀어내는 여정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 여정의 끝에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진정한 행운의 빛이 밝아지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간절한 소망이 현실이 되기를 바라며 1189회 로또 행운 번호를 명리학과 음양오행의 깊이 있는 분석으로 함께 풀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다가오는 9월 13일 1189회 로또 추첨일은 음력으로 25년 7월 22일 갑신월 을유일입니다. 이날이 지닌 특별한 기운을 놓치지 않고 분석해드릴 예정입니다. 과거의 흐름이 미래의 길을 밝히듯 지난 당첨 번호에 대한 명리학적 풀이와 최근 3회차의 흐름까지 꼼꼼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로또 1등 당첨의 소중한 이정표가 되기를 바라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시면 제가 그 소원에 좋은 기운을 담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꿈을 향한 여정에 항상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자, 그럼 1189회 로또 행운의 문을 활짝 열어볼까요? 우리가 로또 번호를 예측할 때 단순히 통계적 확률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닙니다. 동양 철학의 깊은 지혜인 명리학과 음양오행은 우주와 만물의 기운 흐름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는 마치 보이지 않는 운명의 지도를 읽어내는 것과 같습니다. 명리학은 한 사람의 사주팔자, 즉 태어난 연월일시를 바탕으로 그 사람의 운명과 기질, 그리고 인생의 흐름을 분석하는 학문입니다. 저희 대운신녀는 이 명리학적 원리를 확장하여 특정 날짜, 즉 로또 추첨일의 기운을 분석하고 그 기운이 어떤 숫자들과 조화를 이룰지 예측하는 데 활용합니다. 음양오행은 우주 만물이 음과 양이라는 두 가지 상반된 기운과 목, 화, 토, 금, 수라는 다섯 가지 기본적인 요소로 이루어져 있다는 동양의 근본적인 자연 철학입니다. 저희는 로또 번호를 분석할 때 각 숫자를 음양오행의 관점에서 해석하여 어떤 기운이 강한지, 어떤 기운이 부족한지, 그리고 어떤 기운의 조화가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지를 파악합니다.
1189회 로또 추첨일인 9월 13일은 음력으로 25년 7월 22일 갑신월 을유일입니다. 명리학적으로 이날은 을이라는 부드러운 목의 기운과 유라는 날카로운 금의 기운이 만나는 날입니다. 금이 목을 극하는 상극의 관계이므로 이날의 기운은 강한 의지와 냉철한 판단을 통해 원하는 바를 얻어내는 것을 예고합니다. 이는 마치 보석이 연마되어 더욱 빛을 발하듯 시련을 통해 더 큰 운명을 만들어가는 흐름과 같습니다. 음양오행으로 풀이하자면 이날은 금의 기운인 4와 9, 그리고 목의 기운인 3과 8과 관련된 번호들이 행운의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날의 강한 기운을 부드럽게 받쳐주는 토의 기운인 5와 10과 수의 기운인 1과 6의 번호들도 매우 중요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그럼 지난 로또 당첨 번호에 대한 명리학과 음양오행 분석을 심층적으로 해보겠습니다. 로또 번호는 그저 숫자의 나열이 아니라 그날의 기운을 담고 있는 에너지의 표현입니다. 1188회 로또 당첨 번호는 3, 4, 12, 19, 22, 27이고 보너스 번호는 9였습니다. 이 번호들은 우주가 보낸 하나의 완성된 메시지와도 같습니다. 당첨 번호를 면밀히 살펴보면 금의 기운이 압도적으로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4번과 19번 그리고 보너스 번호 9번까지 무려 3개의 금 기운이 당첨 번호의 중심을 잡았습니다. 이는 마치 강인한 금속이 모든 기운을 끌어당기는 듯한 강력한 에너지를 보여줍니다. 그와 동시에 목의 기운인 3번, 화의 기운인 12번, 수의 기운인 22번, 그리고 토의 기운인 27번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오행의 균형을 완성했습니다. 특히 목 기운의 3번이 금 기운의 4번과 함께 나온 것은 강한 충돌과 동시에 새로운 기운의 시작을 알리는 매우 의미심장한 흐름이었습니다. 이처럼 1188회는 특정 기운이 압도적인 힘을 발휘하면서도 다른 기운들과 조화를 이룬 매우 특별한 회차였습니다. 1187회 로또 당첨 번호는 5, 13, 26, 29, 37, 40이고 보너스 번호는 40이었습니다. 이 번호들을 살펴보면 토의 기운 5, 26과 목의 기운 13, 37, 42, 그리고 금의 기운 29, 42 서로 돕고 조화를 이루는 흐름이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성장이 이루어지고 그 노력에 대한 보상이 뒤따르는 흐름이었습니다. 1188회에 비해 모든 기운이 부드럽게 연결되는 흐름을 보였고 특히 토의 기운이 굳건한 중심을 잡고 있었습니다. 1186회 로또 당첨 번호는 2, 8, 13, 16, 23, 28이고 보너스 번호는 35였습니다. 이 번호들을 보면 목의 기운이 8, 13, 23이 압도적으로 강하게 나타나 강력한 생명력과 상승의 에너지를 보였습니다. 마치 겨울을 이겨내고 솟아나는 새싹들처럼 목 기운이 지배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토의 기운 16, 35과 금의 기운 28이 이를 견고하게 뒷받침해 주었습니다. 최근 3회차의 로또 흐름을 종합적으로 분석해보면 단순히 숫자의 나열을 넘어선 운명의 흐름과 기운의 상호작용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바로 기운의 급격한 전환입니다. 1186회에서 목의 기운이 폭발적으로 상승하며 새로운 시작과 성장의 기운을 몰고 왔고 1187회에서는 금목 기운이 토와 금 기운과 조화를 이루며 안정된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바로 직전인 1188회에서는 모든 기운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숨겨왔던 힘을 드러내듯 금 기운이 중심을 차지하며 이전과는 전혀 다른 강인하고 날카로운 에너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우주가 보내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기운의 흐름이 한 단계 더 높은 차원으로 진입하며 1189회 을유일의 금과 목의 충돌과 변화의 기운을 예고하는 강력한 전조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여러분의 운명에 새로운 변화와 도약의 기회가 찾아올 것임을 알려주는 소중한 신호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최근 5회차 당첨 번호에 대한 통계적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따라 정확한 데이터로 다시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지난 1184회부터 1188회까지의 당첨 번호를 면밀히 살펴보면 단순한 통계를 넘어선 운명의 흐름을 읽을 수 있습니다. 먼저 여러 번 반복적으로 등장하며 강력한 기운을 보여준 번호들이 있습니다. 26번, 28번 그리고 29번은 두 번씩 모습을 드러내며 특별한 에너지를 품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마치 운명의 끈처럼 굳건히 연결되어 반복적으로 모습을 드러낸 것입니다.
또한 1188회에서는 3번과 4번이 나란히 등장하며 이웃 번호의 기운이 매우 강하게 작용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작은 연결고리가 큰 행운의 문을 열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번호대별로 살펴보면 최근 5회차 동안 20번대와 30번대 번호들이 가장 활발하게 출현하며 로또의 흐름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20번대 초반과 후반, 30번대 초반과 후반 모두 고르게 분포되어 있어 특정 구간에만 치우치지 않는 유연한 흐름을 보여줍니다. 반면 10번대 번호들은 상대적으로 조용한 흐름을 보였지만 이는 곧 새로운 기운을 모아 강력하게 반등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한 당첨 번호의 홀수와 짝수 비율을 보면 최근 4회차 중 3회차에서 짝수의 개수가 더 많이 나와 짝수 번호가 우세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통계적 흐름은 명리학적 분석과 결합되어 더욱 깊이 있는 통찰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기다리셨을 1189회 로또 행운 번호 15자리를 명리학과 음양오행 분석으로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번호들은 을유일의 특별한 기운과 최근 흐름, 그리고 각 번호가 지닌 고유의 에너지를 종합하여 도출된 것입니다. 이 15가지 행운의 씨앗들이 여러분의 로또 용지 위에서 아름다운 꽃을 피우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직관과 결합하여 좋은 결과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4. 이 번호는 을유일의 가장 핵심적인 기운인 금의 시작을 알리는 번호입니다. 금은 단단한 결실, 냉철한 판단, 그리고 명확한 목표를 상징합니다. 4번은 마치 잘 벼려진 칼날처럼 모든 잡념을 베어내고 여러분의 노력에 대한 확실한 보상을 약속합니다. 이 숫자는 여러분의 삶에 굳건한 재물운의 문을 열어줄 것입니다. 6이 번호는 수의 기운을 담고 있으며 금의 날카로운 기운이 더욱 강해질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는 보조적인 역할을 합니다. 6번은 지혜와 순리를 상징하며 마치 모든 것을 아우르는 고요한 강물처럼 운의 흐름이 막힘없이 흘러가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운명을 부드럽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8을유일의 을에 해당하는 목의 기운을 강하게 품고 있는 번호입니다. 8번은 금과의 충돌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꿋꿋하게 성장하는 힘을 상징합니다. 마치 거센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뿌리 깊은 나무처럼 이 번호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여러분의 꿈을 지켜주고 굳건한 성공을 이루게 할 것입니다. 99는 금의 기운을 강력하게 응축한 번호입니다.
9번은 마치 금속을 재련하여 순수한 금을 얻듯 시련을 극복하고 진정한 성공을 거두는 힘을 상징합니다. 이 번호는 여러분의 운명을 한 단계 끌어올려 줄 것이며 예상치 못한 큰 재물이 여러분을 찾아올 것임을 알려줍니다. 11 물의 기운이 중첩되어 강력한 흐름을 만들어내는 번호입니다. 11번은 지혜와 통찰력을 상징하며 마치 맑은 물이 모든 것을 비추어 주듯 여러분의 앞길을 밝혀줄 것입니다. 이 번호는 복잡한 문제 속에서 해답을 찾게 하고 행운이 끊임없이 흘러들어오게 하는 마법 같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14금의 기운이 10번대에서 다시 한번 힘을 발휘하는 번호입니다. 14번은 날카로운 통찰력과 정확한 판단을 상징하며 여러분의 선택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이끌 것입니다. 마치 갈림길에서 정답을 알려주는 나침반처럼 이 번호는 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18 성장하는 목의 기운이 10번대에서 단단하게 자리 잡는 것을 상징합니다. 18번은 뿌리를 깊게 내린 나무처럼 여러분의 목표가 흔들림 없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굳건한 힘을 실어줄 것입니다. 이 번호는 한 걸음 한 걸음 꾸준히 나아가 결국 꿈이 현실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20 안정적인 토의 기운을 강하게 품고 있는 번호입니다. 20번은 모든 기운의 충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기반을 상징하며 여러분의 행운이 안정적으로 쌓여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번호는 마치 넓은 대지처럼 여러분의 모든 노력을 품어주고 풍요로운 결실로 돌려줄 것입니다. 23 상승하는 목의 기운이 20번대에서 절정에 달하는 번호입니다. 23번은 거침없이 뻗어나가는 강한 에너지를 담고 있어 여러분의 노력이 결실을 맺고 큰 성공을 향해 도약할 수 있도록 이끌 것입니다. 마치 힘차게 솟구치는 나무의 가지처럼 여러분의 꿈을 한 단계 더 끌어올려 줄 것입니다. 29금의 기운이 20번대에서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번호입니다. 29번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찾아오는 재물운을 상징하며 여러분의 운명을 빛나게 해줄 보석과 같은 존재입니다. 이 번호는 행운의 메시지를 담고 있어 여러분이 놓쳤던 기회를 다시 잡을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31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물의 기운이 30번대에 진입하며 더욱 확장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31번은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가능성의 문을 열어줄 것이며 예상치 못한 곳에서 행운의 기회를 발견하게 해줄 것입니다. 이 번호는 낯선 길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나아갈 용기를 줍니다. 35 토의 기운을 강하게 품고 있는 번호입니다. 35번은 안정적인 기반을 토대로 풍요로운 결실을 맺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 번호는 마치 잘 익은 곡식처럼 여러분의 노력에 대한 풍요로운 수확을 약속하며 삶의 재물운과 함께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39금의 기운이 30번대에서 정점을 찍는 번호입니다. 39번은 1188회 보너스 번호였던 만큼 이번 회차에도 강한 힘을 발휘하며 여러분의 운명을 완성시켜줄 것입니다. 이 번호는 오랜 기다림 끝에 찾아오는 귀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44 강력한 금의 기운이 로또 번호의 끝자락에서 다시 한번 힘을 발휘하는 번호입니다. 44번은 여러분의 마지막 노력이 큰 결실로 이어질 것을 의미합니다. 이 번호는 마치 보석이 마지막 광채를 내뿜듯 여러분의 운명을 밝혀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45 토의 기운으로 모든 것을 아우르고 조화롭게 마무리하는 완성의 번호입니다. 45번은 로또 번호의 마지막을 장식하며 모든 기운이 완벽한 균형을 이루어 행운의 기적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 번호는 마치 넓은 대지처럼 여러분의 모든 소망을 든든하게 품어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행운의 번호들은 여러분의 삶이라는 비옥한 대지에 심겨진 작은 씨앗과 같습니다. 이 씨앗들이 싹을 틔우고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긍정의 기운이 필요합니다. 진정한 행운은 이 번호들을 만나는 것을 넘어 여러분 스스로가 그 행운을 가꾸고 키워나가는 과정에서 완성됩니다. 저는 다음 추첨일에도 여러분의 운명의 씨앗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기운을 담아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함께한 시간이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여러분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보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소망을 남겨주시면 그 씨앗에 저의 간절한 마음을 더해 힘을 불어넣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기쁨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